우리가 이제 법무부도 빼주고 다 이제 경호처도 빼고 다 뺐잖아요. 근데 대검찰청은 합의해서 넣은 건데 이, 이거를 빼달라는 거예요.
빼달라는 이유가 뭔가요?
<laughs> 대검찰청이 마약과 경찰의 마약과 대검찰청의 마약 상황이 다른데 굳이 왜 넣느냐 이거예요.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게 마약이 이제 그 용산 이태원 참사 전부터 어, 대통령이 마약 얘기하고의 얘기를 했고 또 이십육 일 날 당정회의도 했거든요. 그래서 이 대검의 상황을 봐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꼭 넣어야 되겠다 이제 이런 건데 저기는 하든 관계가 없는데 왜 넣느냐 이제 이런 얘기죠.
빼달라 안 되면
음, 만약에 합의가 안 되면 어, 우리 야삼당 합의한 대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죠. 예.
합의 안 되면 오늘 계획서 야 삼 당이 내준 걸로 하신다는 얘기인가요?
이제 좀 더 봐야 돼요.
그럼 오늘 본회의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예.
이게 안 올라가는 거잖아요, 그러면. 그 계획서가.
아, 현재까지인데 정치라는 게 또 뭐 순간에 또 합의될 수도 있고 하는 거니까 좀 봅시다.
그리고 이거 회의 자체는 언제 다시 계획?
음, 그건 아직 미정인데요. 어, 더 어, 협의를 해봐야죠.
오늘 중에
그럼 십사 시 본회의는 어떻게?
어, 그거는 이제 원내대표끼리 좀 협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예.
오늘 중에 간사 다시 만나시나요?
네, 지금 좀 이따 만나야지 또. 계속, 계속 만나야지.
아, 어, 몇 시에, 어, 몇 시에?
아니, 전화해서 만나면 되지.
아, 아직 뭐 정해진 건 없나요?
아, 조금 전까지 만나고 왔으니까 또 만나야지. 계속 만나야죠.
국민의힘
뭐, 저 방법이 있겠어요? 예.
근데 주호영 원대가 어제 이미 다 합의한 내용인데.
합의한 거고, 사실은 주호영 대표께서 그 문안을 읽었어요. 그 대상기관을. 근데 아마 이제 국민의힘 쪽의 에, 에, 상황이 또 다시 좀 바뀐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.
그 경찰청 특수본을 그 민주당 쪽에서는 조사 대상에 포함시켜야 된다는 입장인데 국힘은 또 그게 아니거든요. 그것 때문에 좀 이게 이런 대검찰청 말고는 다 그럼 합의가 된 거예요?
음, 특수본하고 관계없고. 예. 아, 대검찰청 말고는 다 합의됐습니다.
일단 오전에 회의는 다시 없다고 생각하는 게 맞겠죠, 의원님.
근데 모르겠어요. 내가 더 한번 다시 더 얘기를 해봐야 돼요. 이거는 꼭 해야 되니까 우리도.
네.
어, 그래서 어, 그, 근데 이제 우리는 원내대표끼리 합의한 거를 어, 우리가 어, 그 대검찰청 빼기는 쉽지 않다. 아, 이런 생각이고 저쪽은 꼭 넣어줘야 된다. 아, 빼야 된다. 뭐 이런 거니까 더 합의를 해봐야지.
우상호 위원장은 마지막에 뭐라고 하셨어요?
응?
그 의견 전달하니까 우상호 위원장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?
아, 더 합의해보라는 거지, 나도.
언제, 언제 갑자기 대검 빼달라고 요청이 들어온 건가요?
오늘입니다.
오늘 아침에.